그리고 말이 그냥 나왔어는 그냥 그대로 하면 돼요, 진짜. Words가 came out.
Words came out wrong.
어, wrong. 음, 진짜 말이 나왔어, 잘못.
잘못 나왔다고. 어.
<laughs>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음.
우리가 지난번에 무엇을 했는고 하니 원래 목적어는 뭐 사탕을 먹었어요.
음. 음. 을 먹자요.
이렇게 명사가 나오면 정말 좋을 텐데 그게 아니라 가끔은 명사가 동사처럼 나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 네. 자, 네. 네.
그때 ing를 달아야 할 때가 있고 to를 달아야 할 때가 있는데 그건 다 동사가 결정한다고 했어요.
어허. 그쵸? 네, 네.
주어 뒤에 있는 메인 동사가.
네.
오늘 할 거는 그래서 뭐냐면 지난번에 ing를 좋아하는 애들, to를 좋아하는 애들 다 배웠잖아요.
음. 어허. 네.
오늘은 두 개 다 괜찮은 애들.
두 개 다 써도 괜찮은 애들? 정말 착한 아이들이군요.
착한 아이들이죠.
어.
두 개 다 써도 괜찮은 아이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네.
자, 우선은 you started만 지금 써놓은 상황이에요.
음.
너는 시작했어.
음. 음.
근데 뭘 시작했는지를 이제 쓰고 싶은데 공부하는 걸 시작했다고 할 거예요.
음. 음.
공부하는 걸 시작했다고. 근데 공부하다는 이제 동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start처럼 이제 공교롭게도 뭔가 시작하다는 의미를 가진 아이, 아이.
음. 음.
start도 있고 begin도 있잖아요.
Begin, 응, 그쵸.
어, 그런 애들은 ing랑 to 아무거나 붙어도 상관이 없어요.
어. 어, 음.
그래서 ing를 우선 붙여볼까요?
네.
그러면 studying이 될 수도 있어요.
딩. 네.
그래서 you started studying English 하면 의미가
이쉬. 어, 영어 시, 고, 공부하는 걸 시작했어.
어, 너 영어 공부를 시작했지 이거고요.
응.
또는 이렇게 만들어서 you started to study 해도 영어 공부하는 걸 시작했어.
네. 음, 공부하는 걸 시작했어요.
똑같은 의미예요.
네.
심지어 started를 빼고 이 자리에 begin을 넣어서 그래서 began.
빼고 begin, began, 어, begun, began.
음, 그럼 you began to study, you began studying 해도 똑같은 뜻이에요.
음. 음흠. 똑같아요?
얘도 to ing 다 올 수 있어요.
Start하고 begin, begin하고 똑같아요? 시작하다?
시작하다 완전 똑같아요.
음.
얘 반대.
어. 마치는 거 finishing?
멈추다.
아, stop?
어, stop도 to ing가 다 가능해요.
음. 어, 어.
어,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나, 나중에 나올 거긴 한데 어쨌든 미리 말씀드리면 stop도 to ing 다 됩니다.
네, 네. 네. 어허.
시, 시작하다랑 멈추다 어, 이런 계열은 다 to ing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작한 거, 멈추는 거. 어. 네.
그래서 뭔가를 시작했는데 그걸 계속해.
음.
Continue.
Continue.
옛날에 continue에 ing에 있는 continue를 아마 보셨을 거예요.
네. 아, 예.
거기다 한 번 넣어놓고 여기 또 넣어놓은 이유가 뭐냐면 continue가 to도 되고 ing 다 돼요.
어. 아, 이제, 어허.
그런데 보통 continue는 계속하다잖아요.
어. 어, 어.
그래서 뭐뭐 하는 걸 계속하다 같은 느낌으로 그냥 쓰고 싶으면 그냥 뒤, 생각하지 말고 ing를 쓰시면 돼요.
하지 말고 ing를, 아,
그렇다고 얘가 ing만 있냐가 아니라 to도 쓸 수는 있어요.
어, 어. 있었어? 음흠.
계속하다라는 뜻이긴 해.
음흠.
무엇을 계속하다라는 뜻이긴 하는데, 한데 내가 한 시간 전에 영어를 공부하고 있어.
음흠. 어.
근데 지금도 계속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거야.
공부하고 있어? 어.
그러면은 continue studying English야.
Study. 예.
그런데 영어를 공부하다가 잠깐 이제 아휴, 힘드니까 약간 허리도 피고 약간 뭐 했다가 다시 계속 해볼까?
음. 어, 어. 어.
다시 재개하는 느낌 있죠.
어.
잠깐 쉬었다가 다시 재개하는 느낌을 줄 때는 to 동사를 쓴다고 하, 하더라고요. <laughs> 저도 두 개 다 별뜻 없으니 큰 차이 없으니까 그냥 쓰면 되겠지 했는데 미묘한 차이가 뭔지 이제 봤더니 to 하고 동사 원형을 쓰면 계속 이어서 한다기보다는 이어서 하긴 하되 중간에 약간 쉬었다가 다시 재개하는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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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저는 그게 되게 의미가 큰 차이라고는 생각은 안 했고, 근데 to 쓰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어, 어. 어, 그렇죠. 어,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to와 ing가 다 붙는 건 뭐냐면 prefer.
음. Prefer.
음, prefer가 있는데요.
뭔가 선호하고, 좋아하고, 어, 어.
prefer. 더 좋아하고 선호하고 이런 거가 있어요. Prefer도 뒤에 ing, to 다 가능합니다.
음. 근데 prefer to를 많이 들어본 것 같긴 한데.
Prefer to 다 쓸 수 있어요.
어, 어허.
Prefer to, prefer ing 다 쓸 수 있어요.
아니지, 어.
똑같은 의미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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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는 차를 마시는 게 더 좋아. 이렇게 하고 싶어요.
I prefer to drink the tea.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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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tea. I prefer to drink tea.
음.
또는 ing라면.
I prefer drinking tea.
음, 음, I prefer drinking tea. 두 개 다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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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뭐보다 뭐가 더 좋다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면 ing가 아마 훨씬 편하실 겁니다.
뭔 그렇지. 어, 음,
나는 예를 들어서 어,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것보다 영어 공부하는 게 더 좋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거라고 쳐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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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to를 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I prefer 더 좋아하는 걸 앞에 써야 되니까 to study English 하고 보다 하나 들어가고 중간에, 그죠?
어허, 응, 어, 뭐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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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다음에 to play computer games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 보다를 rather than으로 써요.
Rather? Rather than, 어, rather than.
Rather than으로 써요.
했던 것 같은데?
옛날에 했었어요.
어, 어.
그래서 rather than으로 써서 하면 되게 문장이 되게 길어집니다.
문장이 길어지는 거야.
그래서 I prefer to study English rather than to play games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어, 음, 음,
근데 그걸 ing로 만드는 순간 문장이 굉장히 단단해집니다.
음. 아, 그래요? 어,
그래서 ing로 할 때는 rather than은 쓰지 않고요.
어, 어, 음.
to로, 보다를 to로 표현해. 그래서 I prefer studying English to playing computer games.
To playing, 어, 음.
훨씬 쉽잖아. 그래서 그 차이는 있어요.
어허, 어허, 어, 어허.
근데 의미는 다르지 않아요. 별반. 다음 단어 propose.
음. Propose.
음, propose.
Propose 하는 거요?
propose 하는 겁니다.
음.
그것도 propose고 제안하는 것도 propose예요.
아, propose, 맞다. 제안하는 거.
어, 제안하는 거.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가 지금 이러이러한데 제가 몇 프로 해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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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허, 음, offer, 음, 음,
어떠십니까? 제안하는 거 propose. Offer 같은 느낌. 음, 그런 느낌의 propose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것도 제안하다라고 할 때는 to, ing 다 쓰실 수 있어요.
다 쓸 수가 있고, 어.
그래서 난
그럼 프로포즈 한다고 할 때는요?
어, 그냥 그거는 propose예요.
아,
그리고 뒤에 목적어가 필요 없잖아요.
어.
He proposed to her. 그녀에게 propose 했어요 하고 끝나는 말이야, 그냥. 동사를 뭐 붙이고 자시고 할 게 없어요. <clears throat> 근데 오늘은 그 propose는 이제 ing가 나올 수 있는 제안하는 겁니다.
아, 제안하는 거예요?
네, 나는 차를 마시기를 제안했어요.
어허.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음. 그럼 I propose to drink Tea.
음. 음, 또 하나는 음.
I propose drinking tea.
음, I propose drinking tea. I propose to drink tea.
음. 음.
다 돼요.
음.
차를 마시길 제안했다는 거고요.
음. 그럼 suggest랑 달라요?
네.
Propose?
propose 제안하는 거? 네. 약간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suggest가 더 공략하기 쉬운 단어야. 뭔가를 뭐 해볼래요 할 때 의뢰 생각하는 거는 propose보다는 suggest야. 어, suggest 가 더 뭐 한번 해보세요 하고 가볍게 말할 수 말할 때는 suggest를 쓰는 게 더 좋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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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음.
Suggest 같은 건 내 의견이 이걸 하는 게 좋을 것 같으니 그렇게 한번 해보렴 정도의 내 의사 표현 정도이라면은 제안하다 propose 같은 경우는 뭔가 그 사람이 내 의견을 수렴해주기 위한, 받아들여주기 위한 뭔가 제반의 노력이 필요한 그런 동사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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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되게 사무적인 것 같은 건가 보다.
네, 그래서 뭔가 그 사람이 내 거를 훅 이제 accept하게 하기 위해서 뭔가를 준다든지 뭔가를 제시를 할 게 더 많다든지 그런 식으로 약간 조금 느낌이 조금 달라요.
음. 음. 어. 음. 음, 음, 음.
더 세게 들어가는 느낌?
음.
Suggest는 좀 편하게 그냥 뭐뭐 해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게 suggest예요.
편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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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공짜로 할 테니까 한번 먹어봐.
어, suggest.
줄 테니까 먹어봐. 그런 거? Suggest.
어, 야, 영화 저거 한번 봐봐.
음.
되게 괜찮다.
음. 음.
Suggest. 이런 식으로.
음.
자, 그 다음 나오는 게 bear예요, bear.
Bear?
음, bear는 곰이잖아요.
곰.
어, 여기서 지금 쓰는 bear는 뭐냐면 참는 거.
음. 아, 참는 거.
참다가요, 참다. bear가. 어, 어.
음.
근데 어, 참다가 또 하나가 더 나올 거거든요, 밑에.
음, 음.
음, stand가 하나 나올 거야.
그래, stand도 참다, 견디다.
참다 있어. 어, 견디다 있어요.
어. 어.
둘 중에 어, bear는 되게 조금 딱딱한 표현이에요. 참다 중에서 되게 딱딱한 느낌이고요.
음.
더 casually 많이 사용하는 거는 stand. I can stand. 어, 이걸 되게.
일단 그 bear는 좀 쓰기 힘 부담스럽다.
어. <laughs> 근데 어쨌든 같이 음.
<laughs>
해놓은 이유는 얘네 둘 다 의미가 또 똑같고요.
아하.
똑같고 뒤에 to나 ing 다 올 수 있어요.
다 올 수 있고, 어, 의미도 똑같고, 어, 어, 어.
의미도 똑같은 데다가. 어, 어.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많이 사용할 수 있는 stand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Stand. 네. 음.
그러면 혼자 있는 거.
Be alone?
어, be alone도 괜찮은데 음. 다른 동사 하나 써보는 계속 이렇게 있는 거. Stay.
A stay.
음, stay를 쓸 거예요.
음.
그럼 stay alone 하면 혼자 있는 거예요, 계속.
이거, 네.
나는 혼자 있는 걸 견딜 수가 없어요.
음.
하고 해보세요.
I can't.
음, 음, 음.
I can't stand to stay alone.
그치. I can't stand staying alone 또는 I can't stand to stay alone.
음. 음.
음, 두 개 다 가능합니다.
네.
혼자 뭐 하는 걸 견딜 수가 없어요.
어, 네. 음.
우선 like랑 love 둘 다 비슷한 좋아하는 거.
그렇죠. 어, 그렇죠.
to ing가 애들이 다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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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like도 to 되고 love도 to 되고. 그 욕조에서 물 받아서 목욕하는 것이 take a shower 말고 어, 어, 그거 뭐라 그래?
음, take a shower 말고 bus, bus, bath.
어. bath, 어, bath 죠?
어.
그러니까 take a bath 또는 have a bath 이거잖아요.
Bath, 음. 음.
거품 목욕.
Bubble?
Bubble bath.
어.
그래서 have a bubble bath, take a bubble bath 이렇게 되는 거야.
음, take a bubble bath. 음.
그러면 나 거품 목욕하는 거 되게 좋아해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음. 음, 음.
그럴 때 ing를 쓸 것인가, to를 쓸 것인가.
음. 둘 다 쓰면 안 돼요? 아무거나 쓰면 되잖아.
약간 미묘하게 달라요.
음.
원래부터 나는 그거 하는 걸 좋아했잖아요.
음.
그럼 ing를 쓰면 돼요. I like 또는 I love taking a bubble bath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to 하면은 뭐 달라?
음.
To는 지금 하고 싶은 거야. 음.
아, 지금 하고 싶은 거?
어, I like 하고 ing를 쓰면 원래 나 그거 되게 좋아해 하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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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o를 쓰면 나 그거 하고 싶어.
야, 뜻이 와- 완전 다른데?
완전 달라요?
미묘한 차이, 엄청나 큰 차이구만, 무슨 미묘한 차이는.
<laughs> 어, 미묘한 차이.
어.
좋아하다의 반대.
싫어하는 거.
싫어하는, hate죠.
Hate? 응.
Hate도 그런 느낌으로 달라요.
어.
어, 네.
아, 그래? 지금 싫어하는 거고, 원래 싫어했는데 지금, 시- 지금 싫은 거, 싫은 거.
원래 싫어했냐? 어, 지금 하는 거 싫어하는 거.
어.
어, 그렇게 달라요. 그래서 원래 싫어하는 건 ing.
어허. ing?
지금 뭐뭐 하기 싫어.
응. 그런 건 to.
To. 음, 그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정장을 입는 걸 할 거예요.
응. 응. 응.
정장 영어로 어떻게 하면 돼?
Shoot.
수트잖아요.
네.
수트 해도 되는데 뭐 정, 뭐 이렇게 딱 떨어지는 이게 그런 옷을 다 수트 말고도 다 포함해서 formal clothes라고 표현해 볼게요.
응. 응. Formal clothes.
어, 어.
어.
형식적인 되게 공식적인 옷들 있잖아.
응. 옷들. 응.
그거 입는 거 싫다.
응.
캐주얼한 거에 반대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응. 응.
그러면 나는 원래 그런 정장류 같은 그런 옷들을 입는 걸 원래 싫어해요 라고 하고 싶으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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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원래 싫어요? I hate wearing wearing formal suit.
음, 음, 어.
아, formal formal clothes.
Formal clothes. 음, 그래서 I uh, hate, I hate wearing formal clothes 하면 나는 좀 정장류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Hate. 어, 어. 그, 어, 어, 별로 안 좋아해.
격식을 차린 옷, 턱시도, 뭐 수트 이런 거를 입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어, 어허, 어, 어.
이런 뜻이에요. 근데 지금 입고 싶지 않다 그러면?
I hate to wear formal clothes.
음, 음, 그치. I hate to wear formal clothes 하면 지금 입기 싫다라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허, 음,
자, 그 다음에 stop이 있어요.
음.
그냥 I stop ing를 쓰면 아니, 그거를 이제 더 이상 안 한다는 거야.
계속 멈춰 있는 거고요. 안 하는 거야? Stop. 어, 멈, 계속.
어, 계속 안 한다는 거야. 이제부터.
음, 이제부터 안 한다는 거야?
아, 안 한다는 거야.
ing는 잠깐, 지금 잠깐 안 하는 거야?
어, <laughs> 맞아. 아, to는.
아, to는, 어,
To, to가 잠깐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 손톱을 물어뜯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어, 어, 어.
손톱 물어뜯는 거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물어뜯다. Bite nails야. Bite nails.
Nails, bite nails.
어, 나는 손톱 물어뜯는 버릇이 원래 있었어. 그런데 그거를 그만뒀다고.
음, 어, 어.
이제 안 해. 그렇게 하고 싶으면 ing예요, to예요?
ing.
ing.
어. 그럼 I stop biting my nails.
음, 음, my 맞았어. I stopped biting my nails예요.
어.
그러면 I stopped to bite my nails 하면 뭐냐면 나는 손톱을 물어뜯기 위해 잠깐 멈췄어요.
어허. To. 어. 음. 뜯기 위해.
어.
아,
어. 그래서 뭐뭐 하려고 원래 하고, 하고 있는 동작을 잠깐 멈춘 거야.
하고 있던 일을 멈춘 거야?
그래서 I stopped smoking 하면은 나는 담배를 아예 금연을 했다는 뜻이 되는데 I stopped to smoke 하면은 나는 담배 피려고 잠깐 뭘 멈춘 거야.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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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려고 멈춘 거야?
그래서 의미가 그림이 좀 달라요.
아, 완전, 완전 다른데요?
아, 예.
어.
He started working at a restaurant last year. He started working at a restaurant last year. He started working at a restaurant last year. He loved to wear a suit for the party. He loved to wear a suit for the party. He loved to wear a suit for the party. He can't stand living in a big city. He can't stand living in a big city. He can't stand living in a big city.